안녕하세요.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. 오늘은 3월 12일 수요일이고요. 시간은 3시 3분입니다. 집에서 오늘도 역시나 영상 편집하다가 동네에서 탁송콜이 떴는데, 출지가 조금 버스가 잘 안 다니는 곳이라고 <laughs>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 하여튼 그런 곳이라 택시 타고 일단 도착을 했고요. <laughs> 강서구 매매단지로 가는 콜이니까 거기서 아마 다음 콜도 잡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동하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서울 강서구 가양동입니다. 서서울 모터리움 탁송 마치고 한 40분 정도 대기하다가 여러 개 콜을 받지만 손가락이 느려서 <laughs> 아까 대전 가는 거 <laughs> 7만원짜리 그걸 놓쳤네요. 그냥 오늘은 멀찍멀찍 한번 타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일단 동대구 가고요. 동대구에서 <laughs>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대구 동구 동호동이라는 곳이고요. KB 차차차 이 옆입니다. 와, 오는데 5시간, 조금 쉬는 시간 포함해서 5시간 걸렸는데, 참 어제 너무 죽었던 것 때문에 뭐라도 타자라는 기분으로 왔습니다. 여기 대구는 또 우리 유튜버 임길치님 <laughs> 영역인데, 온 김에 한번 연락 한번 드려볼까요? <laughs> 오늘 느낌상 대구 언저리에서 <laughs> 마감을 하지 않을까. 네, 영상 아마 편집은 내일 저녁이나 모레 올라오지 않을까 강한 <laughs> 확신이 듭니다 지금. 일단 요 근방에서는 한 2km 반경에서 콜 하나 보긴 했는데, 한 분위기 좀 살펴보고 <laughs> 시간이 벌써 10시 가까워져서 한번 보고 이동을 하던가 아니면 조언을 받아서 콜지로 이동을 해서 타던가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는 경북 경산시 진량읍 신상리라는 <laughs> 곳이고요. 어딘지 저도 모릅니다. <laughs> 그냥 주는 대로 타는 거고. <laughs> 아까 무슨 혁신도시인가? 그쪽으로 가다가 아까 국민 차차차 꼭 이상하게 걸어가다가 다시 또 착지 인근에서 콜이 뜨는 이 기현상들. 이 카카오가 사람을 놀리는 건지. 그래도 이번 주 처음으로 카카오를 탔네요. <laughs> 한번 탔는데 좀 구해 좀 주라. <laughs> 집까지 좀 구해 주라. 여튼 버스가 다니니까 좀 지도 좀 본 다음에 빨간색 표시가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조용하네요. 그러면 다음 콜 한번 잡고 영상 켜고 싶어요. <laughs> 네, 여기는 경북 경산시 사정동입니다. 와, 아까 거기서 콜을 잡을 줄이야. <laughs> 일단 이동에 의의를 뒀기 때문에 가격은 포기했습니다. 한 35분에서 40분 정도 운행을 한 것 같은데 16,000포인트에 왔습니다. <laughs> 대구 원래 이런 곳인가요? <laughs> 아니면 제가 눈탱이를 맞은 건가요? <laughs> 어쨌든 여기가 지금 경산역인가? 잠시만요. 경산역 바로 앞입니다. 이 동네 집값이 그렇게 비싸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집값이 비싼데 콜값은 <laughs> 안타깝네요. <laughs> 어쨌든 여기는 그래도 역세권이니까 이제 뭔가 콜이 좀 울리는 것 같긴 합니다. 가격은 제가 아직 못 봤기 때문에 다음 콜 한번 잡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결국 지지치고 모텔 잡았습니다. <laughs> 와, 여기 쉽지 않네요. <laughs> 대구의 기사분들 존경합니다. 웬만하면은 찍어서라도 타려고 했는데, 한 50분 운행하는데 4만원, 4만 포인트 이 정도 나오는 게 보이긴 했습니다. 택시비가 25,000원 들어서 <laughs> 갈 수가 없네요.
어쨌든 뭐 내일 아침에 탁송들 그래도 여긴 좀 많이 뜨는 것 같으니까 그런 거 타고 다시 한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 도전 실패. <laughs> 그러면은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일하시는 모든 기사님들 안전운전 하시고요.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.
편안하게, yeah, 편안하게 밤길을 밝혀주는 그대 대리기사님. 불빛 가득한 도로 네 곁에 서 있어. 피곤한 하루 끝 안심하고 맡겨. 대리기사 덕에 맘 편히 쉬어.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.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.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, 대리운전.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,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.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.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.